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어, 여러분들 평상시에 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어떤 종목들이 있었는데, 뭐 그 종목이 어떤 시장의 어떤 뭐 뉴스라든지 재료라든지 이런 뭐 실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어느 날 갑자기 확 올라가 버리는 그런 상황이 초래가 되고, 그래서 내가 그 다음날 다시 또 들어갈래 했는데 살 기회도 주지 않고 계속적으로 막 상승해 버리는 어, 이런 경험 혹시 여러분들 해보신 적 없습니까? 여러분들 세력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어, 오늘은 제가 세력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어, 특히 이제 주식에 입문하신 우리 초보 투자자님들 같은 경우는 이 세력이라는 이 어떤 존재 자체를 어, 인정을 하지 않을, 않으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또 세력이라고 있다 하더라도 그들에 대해 가지고 그냥 추상적인 개념만 가지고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거든요. 어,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지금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그 종목 하나하나마다 이 세력이라는 존재가 거기에 개입이 되어 있고, 여러분들의 그 종목의 어떤 시세에 있어 가지고도 이 세력이라는 존재가 굉장히 많이 어, 관여를 하고 있다는 것을 어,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이 세력이라는 데에 대해서 이 존재, 그리고 이들이 무엇을 하고 있고, 그러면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이 세력을 어떻게 하면 넘어설 수 있는가, 어, 거기에 대해서 오늘 제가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일단 여러분들이 먼저 중요한 것은 이 세력에 대한 존재를 여러분들이 먼저 인정을 하셔야 돼요. 어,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세력을 그 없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안 되거든요. 여러분들 이 세상에는요, 딱 두 가지가 존재하거든요. 눈에 보이는 것과 눈에 보이지 않는 것, 이 두 가지만 이 세상에는 존재를 하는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 눈에 보이는 것을 지배하고 있는 게 이 세상이거든요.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 눈에 보이는 것보다가 더 중요한 것이 또 이 세상이거든요. 여러분들 공기 눈에 보입니까? 보이지 않죠. 어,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공기 없이 살 수는 없잖아요. 뭐 바람이라는 것이 어디에서 시작해 가지고 어디로 가는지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은 이 바람이라는 것이 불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잖아요. 뭐 우리의 생각들, 이거 눈에 보이지 않고, 사랑, 미움, 모든 이런 부분들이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이런 것들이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다는 것을 어, 여러분들도 알 수가 있잖아요. 그죠? 어, 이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렸냐면은 이 주식시장에서도 이 부분이 그대로 적용이 되어지고 있거든요. 특히 이 주식시장에서도 보이지 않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어, 그런 가운데서도 이 세력이라는 존재는 이 주식시장에서 반드시 존재하고 있는 그런 이 어떤 실존인데, 이것 자체를 여러분들이 먼저 인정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세력이 뭐 없다라고 생각을 해버리면 그 이후에 세력에 개입해 가지고 일어나는 그런 현상들을 우리는 달리 다른 각도로 해석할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이라는 존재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있다라고 인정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초보적인 단계에서 아셔야 될 게, 세력은 세 부류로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돼요. 어, 그 중에 첫 번째가 뭐냐면은 바로 외국인 투자자거든요. 이 외국인 투자자가 이 세력 중에는 제일 큰 비중을 많이 차지하고 있고 힘이 제일 센 그런 어, 세력, 우리가 말할 때 세력이라고 하기도 하고 주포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또 특히 이런 외국인처럼 막대한 자금을 가지고 또 굉장한 정보력을 가지고 이런 큰 자금을 가지고 시장을 쥐락펴락 움직이는 이런 세력들을 우리는 또 다른 말로 이 메이저라고 이렇게 또 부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들이 이 외국인이라는 이 투자자들이 세력 중에서도 가장 큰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존재라고 보시면 되고, 또 두 번째로 어떤 세력이 있냐면은 바로 기관 투자자들이 세력이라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됩니다. 그렇지만 이 기관 투자자는 하나의 어떤 단일 그 이 단체가 아니고 국내에서 그 투자하고 있는 여러 가지, 뭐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셨던 금융투자, 뭐 증권, 보험, 뭐 그 다음에 투신, 은행, 뭐 연기금, 사모펀드, 뭐 기타 법인 이런 것처럼 굉장히 많은 어떤 그런 단체들을 다 합쳐가지고 이제 기관 투자자라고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참고하셔야 되는 것은 어, 기관 투자자들 안에서도 연기금이, 연기금 이 투자자들은 거대한 자금을 가지고 어떤 긴 장기적인 안목과 관점에서 어, 종목들을 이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어, 이들은 이제 안정적인 실적을 바탕으로 했는 그런 종목들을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이제 물량을 들어오는 그런 성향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매매하고 있는 그런 종목 그룹에서 연기금이 연속적으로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면은 그거는 굉장히 좋은 그런 신호로 또 받아들이면 되고요. 반대로 이 금융투자나 투신사 같은 이런 곳에서는 아주 짧게 단타로 또 들어오는 그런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조금은 참고를 하시면서 기관들 중에서도 이렇게 분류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개인 중에서도 아주 큰 돈을 가지고 어떤 종목에 직접적인 관여를 하고 있는 이런 어떤 부류들을 우리는 이제 세력인데 큰손 세력이라고, 개인 큰손 세력이라고 이제 우리가 또 부르고 있거든요. 그렇지만 개인이 아무리 큰 자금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이들의 한, 이들의 자금은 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들이 뭐 삼성전자나 현대차 들어와 가지고 시세를 조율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이 개인 큰손 세력들은 아주 작은 이런 소형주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바닥에서 물량을 매집해 가지고 나중에 뭐 재료 같은 거 이런 거 뉴스 같은 거 하나 때려 가지고 시세 올리고 개인들 달라붙으면은 자기들은 거기에서 팔고 나와버리는 이런 어떤 형태를 보이는 것이 또 이 개인 큰손 세력들의 이 주가의 어떤 그런 패턴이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요 세, 세 부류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되고, 그러면 이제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이 세력들이 어, 도대체 그러면은 하고 있는 일이 뭔가, 어, 이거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거든요. 결국은 뭐냐면은 이 세력들도 이런 어떤 자기들이 어떤 매매를 하고 있는 그 목적은 뭐냐면은 딱 하나잖아요. 싸게 주식을 매입해 가지고 비싼 값에 팔아먹고 자기들은 이득을 챙기는 것, 이거 외에는 목적이 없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세력들이 이 부분에 있어 가지고 자기들이 가장 잘 사용할 수 있는 두 가지의 어떤 그런 도구를 사용하고 있, 다는 거거든요. 이게 여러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 그 중에서 이제 첫 번째가 뭐냐면은 이 세력들은요, 시장에 있는 이런 어떤 군중심리, 이 어떤 대중심리, 뭐 또 흔히 우리가 모방심리라고도 하잖아요. 이 어떤 군중심리를 이 세력들은 굉장히 잘 이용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의도적으로 군중심리를 만들어내고 여기에 많은 사람들을 끌어들여 가지고 자, 자신이 원하는 대로 이렇게 핸들링을 하면서 어, 자기들의 어떤 이득을 가져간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주변에 주식 투자하신 분들 뭐 오 년, 십 년, 뭐 삼 년 이렇게 주식 투자하신 분들한테 한번 물어보시, 물어보세요. 주식 투자하셔가지고 뭐 돈을 좀 벌었습니까? 어떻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아마 열 명 중에 한 일곱, 여덟 명은 뭐 주식 투자가 다 손실봤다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그 대부분의 어떤 사람들이 시장에 있는 그 군중심리 속에 이제 매여 있기 때문에 그 군중, 군중심리 속에 들어가 가지고는 절대적으로 어, 좋은 결과를 올릴 수가 없거든요. 왜냐하면은 그 군중심리를 의도적으로 만들어 가지고 이용하는 우리가 다른, 우리와 다른 그런 어떤 특정 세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군중, 군중심리 속에 들어가 가지고는 어, 결과론적으로는 좋은 것들을 도출해낼 수가 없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봤을 때 세력은 이 군중심리를 굉장히 잘 이용을 하고 있다라는 거, 여기에는 뭐 재료라든지 뉴스라든지 여러 가지를 이제 해가지고 그렇게 만들어낸다는 거, 요걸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되고, 그리고 이 세력이 하는 일 중에 또 두 번째, 마지막 두 번째는 뭐냐면은 이들은요, 어, 시세를 조율할 수 있는 주체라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이들은 어떤 한 종목에 이, 이 세력이 개입이 되면은 이 종목의 어떤 결과치를 이들은 미리 알고 있잖아요. 이 종목이 뭐 예를 들면은 몇 월 며칠 얼마까지 올리겠다라는 것을 이들은 결과를 미리 알고 있기 때문에 급할 게 없는 거죠. 그리고 불안에 떨어야 될 이유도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들은 무엇을 이용할 수, 무엇을 이용하냐면은 시간이라는 것을 조율을 이용을 한다는, 시간의 조율을 이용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 우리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어떤 종목을 하나 들어갔을 때 이 종목이 움직이지 않고 계속 횡보의 어떤 수준을 보인다면은 이 종목의 결과를 모르기 때문에 불안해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지만 이 세력의 존재는 자기들이 시세를 조율하고 있기 때문에 불안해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시간이라는 것을 가미를 시켜 가지고 개인들을 더 위축시키고 결국은 물량을 토해내는 것, 싼 값에 물량을 토해내는 것을 받아 챙기기도 하고, 어, 그렇게 하면서 나중에 시세를 올리는 이런 어떤 행태를 많이 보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세력들은 이 대중심리와 시간에 대한 이 조율을 굉장히 잘 이용하고 있다는 거, 이거를 여러분들이 좀 인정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요렇게만 얘기하면은, 어, 세력들이 그러면은 뭐, 뭐 어떤 종목을 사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작전이라든지 뭐 어떤 자기들의 계획을 짜가지고 시세를 올리는 데 있어 가지고 성공률이 백 퍼센트냐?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세력들도 얼마든지 종목을 들어가 가지고 실패를 하고 손절매를 하고 나올 수도 있고, 그거는 시황이라든지 주변의 어떤 상황에 따라 가지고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세력이라 하더라도 이들도 얼마든지 실패할 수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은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부터 이제 우리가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은, 그러면 우리는 이 우리 개인들이 세력을 이길 수가 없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일반적인 그 사람들은 아, 우리는 절대로 세력을 이길 수 없다, 그들의 막강한 자금, 자금력과 그 정보력에 대해서 우리는 도저히 안 되기 때문에 우리는 이길 수 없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주 많이 계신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세력도요, 덩치가 크고 자금력이 많고 정보력이 좋지만은 이 세력들도 그 내부의 어떤 내면의 세계를 이렇게 우리가 들여다보게 되면 그들도 분명히 약점들이 있거든요. 약점이 있다니까요. 그렇지만 그리고 또 반대로 우리 개인 투자자도 무조건적으로 우리가 그냥 뭐 못하고 정보력도 떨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아주 약한 그런 어떤 존재다라고 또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의외로 우리한테는 또 세력을 이겼을, 이길 수 있는 그런 강점들이 의외로 우리한테는 또 많이 숨어 있다는 것도 어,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거든요. 어, 비유가 좀 적절치는 못하지만 여러분들 아프리카 이 세렝게티 초원 이런 데 보면은 동물의 왕이 누굽니까? 백수의 왕, 사자잖아요. 사자. 사자가 제일 센 동물이잖아요. 그렇지만 그 사자의 콧등이나 이마에 깃등에 앉아 가지고 피를 빨아먹고 있는 모기, 과연 여러분들 누가 더 셀까요? 그거는 여러분들의 판단이지만, 우리가 한 가지만 제가 예를 들어, 예를 들어 보면은 어, 세력이라는 존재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일만 원권에 있는 주가를 매집을 해가지고 이들이 이만 원까지 시세를 올려 가지고 이만 원에서부터 이제 이들이 개인들을 끌어들여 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매도를 하면서 뭐 만 오천 원까지 이제 계속 주가를 내리면서 매도를 해갖고 다 팔아먹고 나간다라고 이렇게 이제 우리가 가정을 했을 때, 결국은 세력은 예를 들어 가지고 큰 자금을 가지고 주가의 시세를 일단은 끌어올렸기 때문에 한 방에 거기에서 털고 나갈 수가 없잖아요. 예를 들어 가지고 뭐 만 원에서 이만 원까지 올렸지만 이만 원에서 그 상한가에서 그냥 백만 주, 이백만 주를 매도로 때리면은 안 되잖아요. 그렇지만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얼마든지 그 이만 원에서 다 팔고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어, 결국은 세력들도 운신의 폭이 이 무게가 있기 때문에 자금력이 크고 이렇기 때문에 운신의 폭이 느릴 수밖에 없는데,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알 때는 우리는 얼마든지 그 세력을 오히려 역으로 어, 이용하고 나올 수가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외국인이나 기관들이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는데 이 주가가 아직까지 상승을 하지 않았단 말이죠. 그런데 뭐 연기금이라든지 외국인들의 매집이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는데 이걸 우리가 좀 분석해 갖고 들어가 봤더니, 아, 이게 다음 분기에 대한 어떤 실적 컨센서스가 굉장히 좋게 나오고 있고 업황에 대한 어떤 그런 전망치들이 좋, 좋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런 가운데서 이런 외인, 외국인이라든지 기관들이 지속적인 매집이 들어오고 있는데 주가는 아직까지 횡보의 어떤 그런 조율을 보이고 있다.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먼저 캐치하고 충분히 따라 들어갔다가 어느 정도 시세에서 추세가 이탈하는 그런 선이 나왔을 때는 우리가 먼저 팔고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어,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여러분들이 너무 비관적인 그런 생각을 가질 필요는 없고, 얼마든지 그 외국인이나 기관은 그들이 할 수 있는 리그가 있고요, 방법이나 툴이 있고, 우리는 우리만이 즐기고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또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그들의 방식대로, 우리는 우리의 방식대로. 제가 지난주 방송에서 말씀드렸죠. 기법에 따라서 우리에게 맞는 기법은 최고의 기법이 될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걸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하시고, 어, 아무튼 오늘은 이 세력이라는 이 부류에 대해 가지고 어, 여러분들이 한번 좀 깊이 생각을 해보시고 또 주식 투자하는데 어, 좋은 그런 방향으로 잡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또 제 방송이 도움이 되셨다면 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어, 앞으로 또 더 좋은 방송으로 어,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